자, 내년 6월 3일 지방선거와 함께 치러지는 이 국회의원 재보궐선거 판이 커질 것 같다, 이런 이야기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확정된 곳 이 대통령 지역구 계양을 있죠. 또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 지역구 충남 아산을, 이 두 곳이죠. 그리고 이제 재판 중인 의원들 광역단체장에 도전하는 경우에 의원들도 상당해서 10석 안팎이 될 것이다, 이런 관측들 나오고 있는데, 의원님 지금 보기에 생각보다 이게 내년 지방선거 굉장히 지방선거 또 보궐선거 굉장히 변화가 크겠네요.
네. 글쎄요. 그런데 이제 돌출 변수가 또 뭐가 나올지. 그런데 예를 든다면 이제 부산시장으로 출마가 거의 확실시 된다고 봤던 전재수 전 해양수산부 장관의 경우에 과연 지금 이재명 정부 최초의 낙마한 장관으로 오명을 지금 갖고 있지 않습니까?
네.
물론 수사가 가속화되겠지만 그래서 명예를 회복할지 여부는 확실치 않지만 사실은 그렇게 되면은 부산 북구입니까?
그렇겠죠. 예.
그 지역구도 결국은 이제 재보궐선거의 대상이 돼서 한동훈과 조국이 붙느니 마느니 뭐 별별 억측이 다 나오지 않았습니까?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예.
그런데 만약에 지금 현재 국회의원인 전재수 의원이 결국 부산시장으로 출마하지 않는 상황이 되면은 그 지역구는 또 생각보다 열리지 않는 그런 가능성도 있고요.
아.
그런데 대체로 이제 열석 안팎이라고 한다면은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현 정부에 대한 중간 평가도 될 수 있고 미니 총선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뭐 조국, 한동훈, 김남준, 김남국 등 출마설 나온다 그래갖고 지금 벌써부터 들썩이고 있는데요.
예.
그냥 여담이긴 하지만 김남국 전 비서관의 경우에는 그 현지 누나 훈식이 형 그 사건으로 해가지고 대통령실에서 뭐라고 발표를 했느냐면 부정확한 정보를 부적절하게 전달한 대통령실 직원이라고 해놓고 지금은 거물급 인사로 출마가 예정된다니까 상당히 헷갈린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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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무튼 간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지금 조국 대표도 그렇고 한동훈 전 대표도 그렇고 아마 이제 그 국회의원 재보궐선거에는 나올 것이다라는 전제로 기자들이 지금은 상상력과 그다음에 현상을 혼용해서 이제 여러 가지 기사를 내놓고 있는데 아마 굉장히 다이나믹한 상황이 벌어질 것은 확실시 됩니다.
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이것도 살펴보죠. 1월 11일에 치러지는 민주당 최고위원 보궐선거 이 명청대전이 될 것이라는 이전 지적도 나오고 있죠. 당 지도부는 연일 선을 긋고 있습니다. 박수현 수석 대변인 오늘도 당정대 간 이견 전혀 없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정청래 대표께서 지난 의원총회 모두 발언을 통해서 대통령과의 만찬 회동 결과를 말씀하시면서 바늘 틈만한 구멍도 없다는 것을 느꼈다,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그렇게 공개 발언한 것은 그만큼 지금 당정대 간에 여러 가지 의견 조율과 방향이 잘 되고 있다라고 하는 뜻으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박수현 수석 대변인 갈라치기는 해당 행위라면서 경고하고 나선 이런 상황입니다. 오늘 출마 선언한 이성윤 의원 있죠? 출마 의지를 드러낸 문정복 의원은 친청계로 분류가 되고 앞서 출마 선언했습니다. 유동철 지역위원장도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강득구 의원 같은 경우에 친명계이자 이제 김민석 총리 최측근이잖아요. 일단 그 양태정 부위원장께서 물론 바늘구멍 하나의 틈도 없다곤 하지만 근데 지금 뭐 여러 명들이 지금 최고위원 나오잖아요. 그러면 글쎄 밖에서 볼 때는 좀 다른 변화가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뭐 이제 언론에서는 이제 무슨 뭐 명청대전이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사실 정확히 볼 때는 이제 그러니까 친명 친청의 대결이 아니라 친청과 반청의 대결이라고 보시는 게 좀 더 정확할 거로 보입니다.
예.
사실 왜냐하면 좀 정청래 대표 본인이 사실 누구보다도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지지와 애정이 가득한 그런 분이고요.
친청과 반청. 예.
사실 민주당 자체는 지금 뭐 모두가 친명이기 때문에 사실 뭐 이게 뭐 친명 대 뭐 비명 이렇게 나누는 건 적절하지 않아 보이고, 다만 정청래 대표에 대해서 이제 정청래 대표 특히 뭐 1인 1표제로 그 최근에 불거진 중앙위 부결이라든가 이런 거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 정청래 대표에 대해서 반대하는 분들, 또 비판적인 분들이 일부 있을 수 있죠. 그래서 그런 분들이 최고위원 후보로 나온 분들이 있고, 또 반대로 어쨌든 1인 1표제를 시급하게 시행해야 된다와 더불어 정청래 대표 쪽에 힘을 실어주는 분들이 또 최고위원으로 일부 나왔기 때문에 사실 이제 정청래 대표에 대한 저는 일종의 뭐 이제 중간 평가의 느낌도 있다고 봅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모두가 이재명 대통령을 지지하는 마음은 같겠지만 그런 와중에서 뭐 워낙 당이 뭐 거대 정당이고 당원들도 250만이 넘는 정당이기 때문에 여러 의견이 나눌 수는 있어서 아마 그건 지켜봐야 될 걸로 보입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친청 반청이 차라리 맞다 이렇게 지적을 하셨는데 <laughs> 최진녕 변호사께서 보시기에 밖에서 봤을 때는 어떻습니까? 바늘의 틈도 없습니까?
강한 부정은 강한 긍정이겠죠.
아, 그렇습니까?
사실 어쨌든 대권이야 이재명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것이지만 당권을 놓고 치열하게 싸우는 것은 결국 내년에 있는 6월 지방선거, 2028년에 있는 총선 이런 부분에 대한 당권을 가지고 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정청래 의원이 본인 페이스북에 이런 걸 쓴 적이 있습니다. 명청대전을 넘어서 명청교체기 이런 말까지 썼는데요. 본인은 부인하지만 제3자가 봤을 때는 이번 최고위원 재보궐선거에서는 당권을 두고 진짜 친청 친명이 극명하게 갈라질 가능성이 높다고 예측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로 이제 수사를 마무리하는 내란 특검 소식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6월 출범한 이 내란 특검이 오늘로 180일간의 수사를 마무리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과 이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이 신병을 확보한 점 등은 성과로 꼽힌다고 말할 수는 있겠지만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이요, 황교안 전 국무총리, 추경호 의원 등에 대한 이 구속영장 기각됐지 않습니까? 구속영장이 기각된 후에 특검의 날을 세우는 목소리부터 한번 들어보시죠.
두 번째 영장 기각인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법원의 판단에 존중하고 감사드립니다. 저희 입장은 변화가 없습니다.
정의가 승리했습니다. 자유민주주의가 이겼습니다. 말도 안 되는 체포, 말도 안 되는 구속 시도였어요. 다 아무 관계 없는 거예요. <laughs> 나 참.
이제 정권에서는 정치 탄압, 야당 탄압 중단하고 민생을 지키고 미래를 키우는 일에 집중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내란 특검이 오늘로 이제 수사를 마치고요. 내일 조은석 특검이 최종 결과를 발표를 합니다. 어떤 성과를 발표할지, 그리고 이제 내란 특검 180일 됐지 않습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교수님 보시기에 내란 특검 평가를 하면 어떻게 평가하시겠어요?
뭐 저는 뭐 A 학점 주고 싶어요.
A, 예.
예, A 플러스까지는 그렇다 치더라도 A 플러스를 왜 못 주냐면 이제 아까 말씀하신 한덕수, 박성재, 추경호 등 이런 분들에 대한 영장 기각이 영장 못 받아냈어요.
네네.
신병 확보에 실패한 걸로 봐서는 보다 더 수사를 좀 정밀하게 했으면 하는 아쉬움 때문에 제가 A 플러스 못 드린다고 그랬는데 이거 아까도 특검 얘기 아까 이제 모두에 나눴습니다만 다른 특검이긴 합니다만 특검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어요 지금.
네네. 예.
지금 보세요. 지금 박성재 전 장관이 구속영장이 기각됐다고 해서 하는 얘기 보세요. 그리고 추경호 의원 얘기 보세요. 정치 탄압, 야당 탄압하고 있다고요?
예.
지금 국민의힘이 야당인데 야당이 지금 여전히 지금 당대표가 계엄은 하나님의 뜻이었다 이런 얘기를 윤어게인 집회에 가서 하고 이런 상황에서 이걸 야당 탄압을 할 수 있느냐 이런 얘기. 그나마 특검의 수사가 있었으니까 김용현 전 장관 구속됐고 이상민 전 법무장관도 구속됐고 말이죠.
예.
윤석열 전 대통령이 그래도 3월 달에 지귀연 판사가 석방한 윤석열 전 대통령을 그래도 특검이 있었기에 7월 10일 구속 기소할 수 있었던 거였거든요.
네네네.
그러면서 볼 때 어쨌든 뭐 특검의 결과 내일 지켜봐야지 알겠습니다만 내란 특검의 역할은 아주 상당히 평가받을 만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평가를 A로 높게 평가를 해주셨는데 내란 특검 지난 6월에 공군 오산 기지 압수수색한 것에 대해서 미국 측이 항의 서한 보낸 거 요게 오점이다. 요런 지적도 사실은 있습니다. 그 보시기에 정옥임 의원께서는 문제점이 뭐고 이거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 같은지 좀 설명해 주세요.
그 내란 특검은 불가피했습니다.
네.
애초에 계엄을 선포하면서 대통령이 탄핵이 되는 과정에서 이 특검이 불가피했고 지금 이제 결과가 내일 이제 어떤 식으로 종합해서 조은석 특검이 결과를 발표할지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데요.
예. 네.
결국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그 일반 이적죄와 관련해 가지고 지금 또 이제 그 과제가 남아 있다라고 아마 이제 볼 것 같은데요.
예. 예, 네.
실제로 3특검이 진행되지 않았습니까? 채상병 특검, 그다음에 김건희 특검, 내란 특검을 포함해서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지금 그 총리를 포함해서 추경호 그리고 박성재 법무장관의 경우는 구속이 되지 못했습니다.
예. 그렇죠.
그런 거라든지 지금 말씀하신 그 특검의 수사 과정에서 한미 관계가 자칫하면 균열이 나는 상황까지도 그 우리가 갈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이제 그 만들고 그랬었는데 앞으로의 과제라고 한다면 지금 민주당이 뭐 종합특검 얘기를 또 하지 않습니까?
예. 네, 네. 예. 아.
그 종합특검을 한다 그러면은 지금 국민의힘과 개혁신당이 강조하는 통일교 특검 있잖아요.
아.
그 통일교 특검에는 그 통일교가 과연 민주당이 누구와 접촉을 했으며 어떤 정치 자금 수수 불법적인 또는 뇌물 수수가 있었는지에 더해서 지금 그 세 특검 중에 하나인 김건희 특검의 민중기 특검은 지금 특검 대상이 돼야 됩니다.
예. 아.
이게 이제 앞으로 새 특검이 끝난 다음에 과제인데 이거는 아마 내란 특검의 과제라기보다는 국회에서 민주당이 다수를 점하는 만큼 적극적으로 협조해서 정의가 실현되도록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알겠습니다. 종합특검 얘기하면서는 통일교 관련 특검도 해야 된다 이런 지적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